안녕하세요, 차크인 시청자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제가 요즘 주말마다 라이브 방송을 유튜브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심심하신 분들은 오셔서 저랑 대화하는 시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놀아요. 이번 주부터 엄청나게 덥더라고요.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몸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제 영상 시청자 중에 97.3%가 구독을 안 눌러주셨더라고요. 조금만 눌러주세요. 하는 김에 좋아요랑 댓글도. 오늘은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 대학생을 한번 인터뷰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차차.
시작할게요. 멜,
멜랑콜리한데?
리,
Restart 해볼까?
스,
스그하네, 스그하네, 스그하네. 한국에 사는 외국인 대학생 멜리스를 모셔봤습니다.
하나나나나. <laughs>
<laughs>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튀르키예에서 온 23살 멜리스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에서 어떤 대학을 다니고 계시죠, 지금?
지금은 한양대 대학교에서 건축학부 학생 2년 다니고 있습니다.
한양대 건축학과 2학년이시군요.
네. 네.
어떻게 하다가 한국에 대학을 다니게 됐나요?
솔직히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K-팝과 K 드라마를 팔로우하기도 있었긴 하는데 한국에 오게 된 가장 큰 이유가 한국 대학교 다니고 싶었어요. 그리고 우리 큰아버지가 아빠의 아빠분을 그 1950대 한국 전쟁 알죠?
아, 네네.
그때 군인이었어요. 네, 그렇게 이유들이 있어가지고 한국에 오게 됐어요.
그때 이제 한국에 참전하신 분이었구나.
맞아요.
대단하신 분이었네요, 참.
할아버지가, 네.
멋있다, 멋있다. 튀르키예에서 한국으로 오게 될 때 대학교를 들어갈 때 필요한 것들이 있나요?
학교마다 다르긴 해요. 한양대학교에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한양대 어플리케이션 폼 필요하고, 두 번째는 고등학생 그 졸업증명서 이거 필요하고, 70% 이상이면은 좋은 포인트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 소개랑 한양대학교를 왜 선택하는 이유를 한 페이지 정도 편지를 쓰고, 네 번째는 그 토픽 4 이상 필요하고, 다섯 번째는 자기 나라에서 자기 이름 돈이 있는지 보여줄 수 있는 그 계좌, 은행 계좌 필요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은행 계좌.
그거 다음에는 원래 학교들을 좋은 대학교를 1차, 2차 있거든요.
네네.
1차를 합격하면 2차에서 시험이나 인터뷰를 받아요. 왜냐면은 제가 한양대에서 1차를 합격하고 2차에서 한국 시험 봤어요.
그럼 한국어 공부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뭐지? 한국 드라마 보다가 간단하게 배우는데 솔직히 못했어요.
네네.
한국에 처음 올 때 1년 9개월 정도 서울대학교에서 어학당 다니고 5급까지 한국어를 배우고 그리고 다음에는 한양대에서 입학했어요.
네. 이제 어학당을 다니셨구나.
네, 어학당 다녔어요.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술집도 많이 다녔다고요?
솔직히 많이 다녔어요. 어학당에서 선생님들 계속 물어봤던 질문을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냐고.
음,
왜냐면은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으면은 매력이 빨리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하지만 제가 연애 한 번도 안 해가지고 그냥 친구 많았어요.
음,
네, 학교에서 아침에는 수업 이제 끝나자마자 집 가고 자고 밤에를 놀러 갔어요.
음,
그렇게 놀다가 친구 많이 사귀다가 한국말을 좀 노력했어요.
네. 아, 남자친구가 없는 대신 이제 친구들하고 술을 마시면서 한국어를 배웠구나.
당연하죠.
아, 튀르키예에서 한국에 대한 인식은 어떻나요?
당연하죠. 알다시피 우리는 1950대 전쟁 이후는 형제 나라잖아요. 하지만 우리 터키인 분들 진짜 한국 K-팝이랑 K-드라마에 관심 많아요. 진짜 많아요.
오. 아, 튀르키예는 무슨 언어를 쓰나요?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터키어로.
아, 터키어가 따로 있나요?
네, 따로 있어요.
튀르,
우리는 영어로 배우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 말로 따로 있어요.
음. <laughs>
<laughs> 우리는 영어를 그냥 학교에서 한국 애들처럼 배우는 거예요. 네.
그리고 최근에 원래 국가 이름이 터키였다가 이제 튀르키예로 변경이 됐잖아요.
맞아요, 바뀌었어요.
네, 그 중요한 이유가 뭔가요?
중요한 이유가 튀르키예는 터키 말로 부르는 거예요. 튀르키예.
아,
터키는 한국말로 부르고 터키 영어잖아요.
네.
튀르키예는 터키 말로. 우리나라를 한국뿐만 아니라 그 유럽에서 타 나라에서 그냥 우리나라 말로 부르는 게 We are Turkey 이렇게.
음, 음,
그리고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한국에서 바뀐 게 너무 좋았어요.
음,
왜냐면 한국에서도 터키 하다가 도쿄? 독일? 터키?
아,
나라 빼고 rabbit 이거 Germany, 도쿄 다 바뀌는 거예요, 이름을.
음,
그래서 너무 상처 받았어요.
음,
그래서 지금 튀르키 하면은 우리나라 이렇게 느낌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음. 튀르키예 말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튀르키 하면은 딱 알 수 있으니까 지금 좋아요. 튀르키예라고 부르는 거는.
예를 들어서 외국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부를 때 코리아라고 부르잖아요.
맞아요. 코리아.
그거를 이제 외국 사람들이 한국이라고 부르는 거랑 비슷한 거겠네요.
맞아요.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순 튀르키예어를 쓰는 것 때문에 변경을 했다.
네.
그리고 한국에서 혹시 아르바이트를 해본 경험이 있나요?
네, 있었어요.
아, 정말요?
네, 있었어요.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 있으면은 일할 때 아니고 택시 탈 때 재미있는 이야기 있어요.
뭐 어떤 거?
진짜 택시 아저씨들 대단한 분. 최근에 택시 탈 때 그 외국 사람이잖아. 우버 알죠?
아, 우버.
아, 우버.
아, 네.
택시 불렀을 때 그 내가 휴대폰에서 번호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
우버에서 제 이름을 영어로 나와요. 최근에 탈 때 타자마자 아저씨가 그냥 거울 보고 계속 보는데 혹시 문제가 있으신가요? 물어봤는데 혹시 한국 사람이에요? 교포요? 아니면 터키 사람? 저희 외국 사람이요. 아, 제가 튀르키예 사람이에요. 그랬는데 와, 안녕하세요. 튀르키예네. 내가 튀르키예 좋아요. 우리 형제 나라요. 했는데 그렇게 말을 받아서 너무 행복해요. 왜냐면은 아, 우리 형제 나라야 다들 알고 있으니까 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미래에 뭐 하고 싶냐고 물어봤을 때 졸업하고 한국에서 일하고 싶긴 해요.
네네.
하지만 일을 못 찾으면은 제가 비자 없어지니까 나가야 돼요. 우리나라 가야 돼요.
아.
아, 남자친구 없나요? 했는데 아, 남자친구 아직 없어요. 네, 어떻게 해줘? 하다가 <laughs> 갑자기 아, 우리 아들 미혼인데요? 아, 진짜 내가 너무 웃기니까 지금 아, 그래요? 하다가 그 다음에는 제가 집 도착할 때 아, 아저씨 너무 재밌게 대화했어요. 네, 조심히 가세요. 나갔을 때 뭐지 그 창문 열고 아, 한국에서 계속 살면 좋겠다. 기도할게요. 한국에서 계속 살아요. 했는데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 아저씨가 그 영상 보면은 아, 대단하다 아저씨가 진짜 그 아저씨 너무 귀여웠어요.
아, 참 친절한 분이셨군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계획에 타면은 그 아저씨 다시 만나고 싶어요.
음,
그렇게 재미있는 이야기 하다가 솔직히 상처 받는 얘기도 있었어요.
음,
그 지난날인가? 택시 다시 탈 때 그 분을 저한테 질문 물어보다가 갑자기 그 어떤 질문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질문을 제가 대답을 아, 알다시피 우리는 형제 나라라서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시작하자마자 저한테 갑자기 아, 잠깐만 제가 궁금한 게 하나만 있어요.
음,
그래서 아, 물어보세요 했는데 한국이랑 터키는 왜 형제 나라에 있는지 이야기 안 돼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물어봤을 때 1950대 우리 한국 전쟁 있었잖아요. 우리 했는데 갑자기 잠깐만요.
음.
지금 기억했었는데 아, 말씀해 주세요 했는데 우리는 터키에서 도와줬잖아요. 베트남이라 종전했을 때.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아니었어요.
아,
그래서 역사를 좀 더 공부해 주세요 하고 끊었는데 그날 진짜 상처도 받았고 스트레스도 받았고 너무 그냥 다운해졌어요.
음. 그분이 이제 역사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공부를 안 하신 분이라서 네, 그럴 수 간혹가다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제발 좀.
아, 그리고 음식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요즘에 카이막 되게 핫하잖아요.
맞아요.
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아, 잠깐만, 나 내려줄게요. 잠깐만.
<laughs> 어떤 맛인지 궁금해요. 카이막이 어떤지.
아니, 잠깐만요. 아, 이태원으로 가세요.
<laughs> 아, 정말 맛이 똑같나요? 이태원에서 먹는 맛하고?
아, 솔직히 이태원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먹었던 이랑 터키 완전 달라요.
그쵸.
만들었던 이유랑 우유 다 달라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솔직히 제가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하기 전에 그렇게 많이 먹어본 편이 없었어요. 제가 카이막을.
음.
그래서 갑자기 유명해지고 제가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한국 친구들한테. 그래서 아, 멜리스 먹으러 가자. 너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서 나 한국에 먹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나 그래서 생각했는데 이렇게 맛있어.
아.
카이막은 진짜 솔직히 한국에서 먹었던 빵 다 달라. 만들었던 스타일도 다르고 우유도 다르고 그래서 kind of 카이막 딱 카이막 아니고 비슷한 거 그냥.
음. 아, 그냥 비슷한 정도?
응, 그거 카이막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제 외국인으로서 다른 나라에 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무섭죠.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저도 외국에 있어봤지만 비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종국에 있었지, 그지?
네.
솔직히 외국인들 한국에서 이미그레이션 가는 게 제일 싫어요. <laughs> 저도 가기 전에 한 달 전에 스트레스 받아요.
아, 그쵸, 그쵸.
아니 이미그레이션 왜 가는 거야? 또 가는 거야? 그래 가고 들어가자마자 앉았을 때 또 똥이 나와요. 어떻게? 나 어떻게 하냐? 그 나왔을 때 oh my god, 나 어떻게 했냐? 그렇게 <laughs> 그랬어. 맞아요. 비자가 그 문제예요.
뭐 해요? 이미그레이션 할 때?
document 주잖아요.
네.
그 사람을 확인하는 동안 너무 뭐지 좀 힘들어요. 확인하는 시간. 그래서 이거 안 되는데 이거 괜찮아 이거 다시 받으세요 이렇게 하는 게는 좀 힘들어요.
아,
그래서 다시 오세요 아니면은 이거 이렇게 기다리세요 이렇게 좀 힘들어서 이미그레이션은 그냥 큰 문제예요.
그러면 이제 약간 분위기를 바꿔가지고 게임을 하나 해보죠.
오케이.
저를 이기시면 5,000원을 드릴게요. 그럼 당장 5,000원이 있으니까 잠시만요.
아, 달러 바꿔주세요.
네. 딱 지금 5,000원짜리가 있거든요. <laughs> 지금 10,000원짜리는 없어. 지금 보이는 데서 드려야 되니까. 네. <laughs> 5,000원짜리. 네, 이걸 걸고 게임을 하나 할 겁니다. 어떤 게임이냐면 혹시 그 단어 주고받는 게임 아세요?
축구.
토마토 이렇게 해서
아, 자신 있어요.
<laughs> 성공권을 드릴게요.
오케이, 나 제가 할게요.
네네.
더, 더, 마, 마, 더, 마, 더, 마, 더, 마, 더, 마, 마.
마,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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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토, 마, 토, 마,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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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아!
<laughs> 이건 내가 틀렸는지도 모르겠어. 누가 틀렸는지 모르겠어. 이거 영상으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네, 이긴 걸로 할게요. <laughs> 나도 잘 모르겠어.
맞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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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대학을 다니고 있잖아요.
오케이, 5,000원 받았으면 여러분, 오늘 김밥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들이 있나요?
알다시피 건축학부 학생이잖아요, 제가.
네네.
그래서 졸업 후에는 먼저 한국에서 회사 다니고 싶긴 해요. 2년이나 3년 정도 다니나서 외국 나라에 갈거나 아니면은 자기 회사 만들고 싶긴 해요. 설계보다는 조금만 더 인테리어 쪽으로 가고 싶긴 해요.
아, 그럼 보통 건축학과를 나오게 되면 어디로 취업을 하나요?
어디로는 그냥 설계 회사에서 많이 다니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자기 회사들을 친구들끼리 만든 회사들 있는 사람도 많아요.
그렇게 인테리어 회사처럼, 아니면 뭐 건축회사라든지.
음, 음, 맞아요. 공주사는지 맞아요.
아, 그리고 혹시 본인의 이상형이 있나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질문 같다.
<laughs>
첫 번째는 저보다 키가 큰, 그리고 어깨가 좀 넓고 <laughs> 좋아하고 그리고 웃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좋아요.
아, 어깨가 넓고, 음, 음, 아, 음,
그리고 대화가 잘 되는? 제가 좀 솔직히 밥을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네네.
저랑 밥을 많이 <laughs> 먹을 수 있는 맛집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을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있으면은 DM으로 연락해 주세요.
음, 음.
아, 그리고 한국에서 대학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 한 달에 지출 비용이 얼마나 돼요?
Oh my god. 엄마한테 전화할 수 있나요? 제가 엄카에서 VVIP니까.
아,
<laughs> 우리는 일주일에 설계 수업이 2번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는 설계 수업보다 새로운 모양 만들거나 프린트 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학기 있을 때 우리는 계속 이제 알파 가서 물건 사야 돼요. 물건 때문에 학교 때문에 많이 나와요.
아,
방학 때 학교 안 다니니까 그냥 월세나 친구들 밥 먹었을 때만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학기랑 방학 때 엄청 달라요. 그래서 확실하게 아, 이 정도 나왔다, 이 정도 나왔다는 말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지금 학교 근처에 지금 살고 계시잖아요. 요즘 월세는 얼마나 나오나요, 혹시?
제가 한국에 처음 올 때랑 월세가 좀 다르긴 해요. 학교 근처니까 다른 도시보다는 좀 더 싸요.
네,
지금 월세가 50만 원 나와요.
50만 원?
50만 원.
몇 평이에요?
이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혹시 차크인으로 삼행시 가능하신가요?
한번 해보고 싶긴 했었어요, 솔직히.
아, 그러면 어떤 걸로 준비해 주셨나요?
김민호로.
김민호, 아.
네, 우리 짱 오빠, 우리 세상에 있는 잘생긴 오빠 김민호. <laughs>
<laughs> 그러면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네, 삼행시 운을 띄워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시작하세요.
김,
김밥 사주시는
민,
민호 오빠 구함.
호.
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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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못 구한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 오빠도 한번 해보주세요.
<laughs> 잘못 구한 거. 아, 뭘로 할까요? 멜리스로 할까요?
당연하죠, 내 이름으로.
네.
시작할게요. 멜,
멜랑콜리한데?
리,
Restart 해볼까?
스.
스그하네, 스그하네, 스그하네.
<laughs> 잘했어요, 우리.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차크인 공식 질문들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오케이.
만약 시간여행이 가능하다면 언제로 한번 가보고 싶으신가요?
제가 솔직히 한국에 사는 동안 가족들 함께 보내는 시간은 별로 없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좀 솔직히 그거는 힘들었거든요.
음,
행복한 날 때 아니면 슬픈 날 때 아픈 날 때 엄마 아빠 없이 아니면은 내가 엄마 아빠 옆에 없잖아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생일 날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생일 2월 달이라서 터키에 있을 때 2월 달에 엄마, 아빠, 이모, 삼촌, 조카, 동생, 언니, 오빠 다 이렇게 가족들끼리 하는 생파를 진짜 좀 그리워요.
네.
시간 여행 하고 싶으면은 그 시간으로 가고 싶긴 해요. 생일날에 계속 엄마가 뽀뽀하고 일어난다고 하고 아빠가 꽃 사고 일어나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뽀뽀하는 사람도 없고 꽃 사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좀
아, 남자친구를 만들어야겠네. 아,
그 영상 후에는 제가 그냥 연락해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만약 뭔가를 창조해낼 수 있는 마법의 도구가 있다면 뭐가 있었으면 좋겠나요?
우리 밤새했다고 많이 했잖아요. 공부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나 집에 못 가요. 계속 월세 대고 집에 못 자요. 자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수업에서 계속 자요. 제일 뒤에 가서 자요. 그래서 제가 진짜 밤새 안 하고 싶어서 제가 원하는 대로 시키면은 모양을 만들었던 로봇가 필요해요. 그렇게 로봇 있으면 바로 살게요. 진짜 얼마든지 살게요. 진짜. 이거 로봇 하면 사람들 연락해주세요.
뭔가 건축할 수 있는 이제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것.
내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멜리스님이 추천해주고 싶은 인물 혹은 크리에이터 혹은 아티스트들이 있나요?
무조건 우리 엄마죠. 왜냐면은 진짜 제가 가족에 너무 고마운 마음이 있긴 하는데 엄마에 조금 더 많아요. 제가 한국에 처음 올 때 저한테 서포트하는 사람, 응원하는 사람 엄마밖에 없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외다리니까 아빠가 좀 가지 말라고 하는 편인데 엄마가 아, 제가 우리 딸에서 믿어요. 우리 딸 할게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자기서 다 할 수 있는 걸로 포기하지 말고 힘든데도 이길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사람 엄마예요. 그래서 엄마밖에 지금 생각이 안 나와요, 솔직히. 엄마가 짱이다. 엄마 사랑해요.
<laughs> 아, 가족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구나.
Oh my god, 너무너무. <laughs>
그리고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채널은 하나의 메신저로서 멜리스님이 세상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나요?
여러분, 세상 힘든데도 포기하지 말고 아프지 말고 건강 잘 지시고 그냥 행복한 세상 바라요, 진짜요. 그리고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선크림 잘 바르고 물을 많이 드세요. 그리고 인스타에서 팔로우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참 힘이 되는 말이네요.
그죠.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슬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화이팅!
아이고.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인기 많으면은 like 많이 받으면 다시 할 거예요, 저랑.
아, 그럼요.
사람들 like 해주세요.
<laughs>
<laughs> Like 하면은 5천씩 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하루는 주변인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크리에이터로 살아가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구독.
구독해주세요.
저는 다음 인터뷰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차크인의 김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